이거 새로 산 룰루레몬 뽀글인데 참 귀엽죠? 보세요. 귀엽죠? 하추하는 날. 짜라란.
하나, 둘, 셋, 하나, 셋, 넷. 이번 주에는 우리 둥치가 처음으로 아빠를 또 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또 기분이 좋았어요. 네,
이거 받으시나요?
이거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아, 간샘 전심행이야. 어, 부활은 어려우세요?
네, 감사합니다.
영수증 챙겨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스파게티를 해 먹을 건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닭가슴살 스파게티고 그, 그 만화로도 한번 그려서 올렸거든요. 이게 간단한데 엄청 맛있어요. 여기에 물을 넣어요. 물을 물 식혀야겠다. 제가 에비앙 물을 먹는 건 아니고 이게 야식으로 먹으려고 샀거든요. 이렇게 물을 받고 그 다음에는 파스타 면을 넣는 거예요. 물을 끓이고 이런 건 제가 못해요. 왜냐면 귀찮으니까. 그래서 전자레인지로만 쇼부를 칩니다.
우린 다이어트 중이지 않습니까? 이거 많이 하면 안 돼. 많이 먹고 싶다고 많이 하면은 살 안 빠져. 그래서 요만큼만. 요만큼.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넣잖아, 여기에. 그러면은 얘가 타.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얘를 한번 뽀개야 돼. 봐봐. 요거를 이렇게 뽀개. 그래서 넣어줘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칠 분간 돌립니다. 몇 분? 팔 분. 왜 팔 분을 했냐면 이따가 또 한 일 분 남았을 때 꺼야 되니까. 또 전자레인지는 땡 하고 또 꺼내는 게 아니거든요. 뭐 개소리 하죠. 남은 거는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. 보관 이렇게 대충 해도 되냐고요? 돼요. 그리고 마늘은 다진 마늘만 있으면 돼. 뭐 마늘이 좀 더 많으면 좋겠지만 제 또 경험상 마늘을 많이 사면 버려요. 자, 우리 집이 여과 없이 다 나오는 중이네요. 혹시 주방이 더럽다고 생각하셨나요? <laughs> 맞습니다. 좁아서 그래요. 그래서 얘랑 올리브유 요게 있으면 되고, 두 번째로 필요한 거는 뭐야? 닭가슴살. 오늘은 뭘 넣을 거냐면은 인메이트의 어, 소스 닭가슴살. 이게 분량이 짙다고 해서 사봤던 닭가슴살. 이거 그냥 같이 넣어버려야겠다. 이리아다 칼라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실버틴이란 제품입니다. 예뻐. 한 요 정도. 뭔가 있어 보이게 둘렀죠? 아니에요. 그냥 제 마음대로 두른 거예요. 아, 요 정도의 기름은 뭐 먹어도 되겠다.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다진 마늘은 많이 넣어줘요. 이만큼. 한 번 더. 다음에 먹는 걸로. 해동한 닭가슴살. 잘 삶긴 면. 참고로 한 제 육 분 돌려버렸어. 짜파게티 물 버릴 때처럼 버리시면 돼요. 살짝 남기잖아요. 그 정도로 해놓고 그다음 이거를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. 통과 한 번, 두 번. 얘는 소스까지 다 넣어주셔야 돼요.
아, 맛있겠다. 그래서 아까 면을 삶았던 여기 용기 있죠? 그거를 한번 더 쓰는 겁니다. 나중에 안 좋다. 밥은 바닥에서 먹습니다. 아, 너무 시끄럽다. 아유, 이따, 이따 키자. 시식. 이제 일해야 돼요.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. 저는 어떤 일을 하냐면, 음, 필라테스 수업을 일주일에 한 삼, 삼 회 정도 나가고 인스타에 그림을 그려서 올려요. 운동 관련 컨텐츠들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책 작업을 하고 있고, 책 작업은 너무 제가 꼼지락대는 바람에 <laughs> 많이 늦어졌. 오늘 마감해야 되는 거는 랭킹닷컴이랑 락토핏 유산균 그 두 건을 마감을 하고, 아, 피드백이 귀찮은 게 십오 분이고 한 네 시간 공부분 그래도 이제 좀 맞춰주려고 하거든요, 제가. 그 아이, 아메리카노나 좀 먹고 물로 좀 채우다가 저녁은 다섯 시. 광고가 올라가기 전에 이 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랭킹닷컴이 약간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메이저거든요. 그런 뭐라 해야 되지? 홈페이지가. 근데 이제 그런 데에서 광고가 들어오니까 참 제가 행복했어요. 작업하는 내용은 갓생이 뭐 얘네가 그거예요. 이 랭킹닷컴의 그거거든요. 그 컨셉. 그래서 제가 새해 목표 짜는 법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이, 광-, 이 작업을 했는데 엄청 재밌었어요. 그래서 음, 맞다. 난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는구나. 아, 난 이렇게 해서 작년에 다 이뤘구나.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좋았습니다. 여섯 시 육 분 밥 먹습니다. 육회랑 연어. 오. 아, 배가 맛있구나. 육회를 먹는 배가. 랭킹닷컴이랑 종근당 광고 수정권을 보내고 이젠 다이어트 성공 썰을 그리고 있어요. 제가 인스타에 그림을 그려 올리잖아요. 주로 운동 컨텐츠나 뭐 식단 이런 거 올리거든요.
그래서 팔로워들이 좀 운동하고 관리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 그 중에서 살을 건강하게 잘 뺀 사람들의 어떤 후기를 모아가지고 작업을 해서 올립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하다가 몇 개월 못 올리고 여름 때까지 좀 올리다가 지금 다시 올려요. 이거를 왜 오랫동안 작업을 못했냐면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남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표현하는데 살짝 무섭더라고요. 어떤 성공썰에 누가 너무 쉽게 뺀 것처럼 보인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겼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신경이 되게 많이 쓰였어요. 만약에 저한테 그렇게 하면 제가 반박 댓글 남겼을 텐데 어, 그것도 아니고 뭔가 내가 다른 사람의 어떤 그런 소중한 경험을 쉽게 표현을 해버렸나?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무섭더라고요. 좀 소심해진 거지, 무섭다기보다. 아이고, 그래서 그 이후로 이거 작업을 잘 못하다가 어, 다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열 시. <laughs> 나 피곤해. 중간에 간식으로 이거 먹었어요. 이제 열 시인데 이제 뭘 할 거냐? 편집. 이거 찍은 거를 편집 한번 해보려고요. 편집은 해가지고 기분 좋으면 오늘 올리고 중간에 때려치고 싶으면 내일 올릴 겁니다. <laughs> 어쨌든 올리긴 할 거야. <laughs> 정말 개피곤하다는 사실이, 응? 근데 오늘이 월요일이라는 게 너무 놀랍다. 아닌가? 화요일인가? 월요일이잖아! 물, 물 먹고 싶어. 아니, 오늘 책 작업 하나도 못했는데.